안녕하세요, 야이샤입니다. 오늘은 작전 맵 중 오비폴드 공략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진행한 작전은 커튼콜이고요. 264포인트짜리 오비폴드 맵입니다. 오비폴드 맵은 맵 중앙에 힘의 핵이 자리 잡고 있고 그 주변에 지뢰가 깔려 있습니다. 그리고 방어타워가 힘의 핵을 원형으로 둘러싸고 있고 원형 방어타워 밖으로도 방어타워가 배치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힘의 핵 기본 HP는 20만이지만 시설 HP 석상에 따라 그 효과가 굉장히 높아지는데 오늘은 606%나 돼서 전체 HP가 20만에 약 120만을 더한 140만 정도입니다. 작전을 짤 때 방어타워 배치가 중요하지만 그에 못지않게 힘의 핵 HP도 중요한데요. 방어타워 배치가 어렵게 나와도 힘의 핵 HP가 낮은 경우 공격력이 높고 전투적 에너지가 많은 분이 1인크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방어타워 배치와 힘의 핵 HP 그리고 팀원의 스펙을 알아두면 보다 효율적으로 작전을 짤 수가 있습니다. 상위 작전으로 갈수록 맵의 숫자가 많아지기 때문에 인원을 줄이는 게 중요한데요. 바로 핵딜을 할지 아니면 방어타워를 부수고 갈지 어떤 전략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인원을 줄일 수가 있으니 그 부분은 방금 말씀드렸듯 방어타워 배치와 힘의 핵 HP를 고려해서 전략을 세운다면 보다 효율적으로 공략이 가능하리라 생각합니다. 상위 작전으로 갈수록 주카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이번에도 주카를 활용한 플레이고요. 오늘 같은 경우 여기 힘의 핵 주변에 여기 런처, 여기 쇼크 런처, 그리고 여기 기관포와 런처, 여기 런처, 여기 런처, 그리고 여기 파이어팟까지 이렇게 방어타워들을 조금 조심해야 하는데 사각지대를 잘 찾아야 돼요. 어느 지점에서 딜을 할 때 쇼크를 하나라도 더 줄일 수 있는지 잘 파악해야 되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여기 쇼크 런처 위에서 자리를 잡을 경우 여기 파이어팟은 일단 사거리 안 닿죠? 여기 런처는 사거리 닿고 여기 런처와 기관포는 살짝 위험하고 여기 런처 위험하고 여기 런처는 닿지 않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쇼크 런처 위에 지뢰를 제거하고 여기 런처, 여기 쇼크 런처, 여기 런처, 여기 런처 이렇게 4쇼크를 넣고 딜을 넣으면 되거든요. 자, 이거 어떻게 플레이했는지 바로 보겠습니다. 첫 턴은 52레벨 계정으로 플레이를 했고요. 모든 석상에 파우더를 사용했습니다. 아직 주카가 max 레벨이 아니라서 공격력이 조금 약합니다. 자, 먼저 여기 쇼크 런처 위에 지뢰를 제거합니다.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많이 말씀드렸듯 지뢰 제거를 할 때 크리터를 사용하지 않는 이유가 크리터를 사용하면 방어 타워들이 유닛을 인식하고 공격이 빨리 날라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막 침투를 사용할 때는 최대한 인식되지 않고 올라가는 게 중요하거든요. 자, 그리고 여기 flare를 찍고 가면 방어 타워들이 여기까지 안 닿기 때문에 안전하게 갈 수 있습니다. 상륙을 할 때 이 상륙 지점에 방어 타워가 닿는지 안 닿는지를 고려해서 플레이를 하면은 연막을 조금 줄일 수가 있거든요. 조금 지뢰 겁먹고 연막을 사용하지 말고 방어 타워가 닿는지 안 닿는지 확실히 파악하고 플레이를 하면 조금 더 도움이 됩니다.
네, 여기 강화지뢰 여기 두 개가 있는데 강화지뢰 같은 경우 주카가 밟아도 그렇게 많이 죽지 않기 때문에 다 제거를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 정도 밟아도 죽기는 죽지만 그렇게 많이 죽지 않아요. 일반 지뢰 같은 경우 두 개를 연속해서 밟으면 엄청 많이 죽거든요. 자, 그리고 여기 연막 하나로 여기 안에 쇼크 들어가 있죠. 네, 자리 잘 잡았죠. 보시면 여기 닫고 여기 닫고 여기 닫고 여기 파이어팝과 여기 런처는 닿지 않죠. 그래서 4쇼. 네. 쇼크 런처가 런처보다 조금 더 반응이 빨리 오기 때문에 먼저 쇼크를 던졌고요. 그 다음 런처 3개에 이렇게 쇼크를 던졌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여기서 critter를 조금 더 잘 던졌으면 여기서 데미지를 좀 더 넣을 수 있었을 텐데 여기서 쇼크 런처에 여러 방을 맞고 바로 주카들이 다 죽어버렸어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여기 HP가 약 3분의 2 이상 줄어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여기서 제가 한 90만에서 100만 가까이를 뺐거든요. 두 번째는 64레벨 계정으로 플레이를 했는데 HP가 50만도 안 남은 상태여가지고 파우더 없이 진행을 했습니다. 자, 이번에도 똑같이 올라갑니다. 근데 앞서서 지뢰를 다 제거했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전하게 올라갈 수가 있죠. 자, 이거 빠르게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똑같이 이 지점에 내리고 꼭 flare 지점까지 안 가도 상관없어요. Flare 지점까지 안 가도 되고요. Flare 지점에 가기 전에 빠르게 flare를 사용해서 그 지점으로 올라가면 됩니다. 자, 여기서 연막을 하나 더 사용해서 자리를 딱 잡고 바로 본부를 찍어주고 여기서 연막 안에 착하게 잘 대기하고 있죠. 이번에도 쇼크 런처에 먼저 쇼크를 치고 네, 이렇게 세 군데 있는 런처에 쇼크를 쳐서 이렇게 딜을 넣으면 마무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전투적 에너지가 조금 적었다면은 이쪽에 있는 런처들을 좀 제거하고 쇼크를 줄이는 방법으로도 플레이를 했을 텐데 전투적 에너지가 조금 많은 편이어가지고 바로 핵딜을 하는 방식으로 플레이를 했거든요. 전투적 에너지가 많고 공격력이 높으면 이렇게 작전에서도 바로 핵딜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한 번쯤은 극공으로 캐릭을 키우셔가지고 이런 플레이도 해보시면 게임을 조금 더 재밌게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